유튜브에서 쌀마 이렇게 치시면 제 채널에 오늘 들으신 곡들, 그리고 저희 클라비스에서 연주해 주시는 연주자분들, 일요일부터 수요일은 피아니스트, 목요일, 금요일은 보컬리스트, 또 금요일 10시에는 재즈 하모니카, 토요일은 재즈 클라리넷 연주자들이 9시에 오고요. 저는 11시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또 나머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, 마지막 곡은 잔나비의 노래인데요. 가을밤에 든 생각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네이버에서 김대리 이렇게 치시면 제 타이틀곡들 그대 다시, 술 한잔해요, 같은 마음, 애인 있어요 이런 곡들이 있는데 김대리까지 쳐서 검색해 주시고 벅스나 멜론에서 또 많이 들어주십시오. 마지막 곡 가을밤에 든 생각 전해드릴게요.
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노래를 부르는 사람 살겠지. 밤이면 오손도손 그리운 것들 모아서 노래 지어 부르겠지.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가는 10월의 아름다운 이 밤에 부르다 보면 어제가 올까. 그립던 날이 참 많았는데 저 멀리 반짝이다 아련히 멀어져가는 너는 작은 별 같아. Far away, far away, 멀어져가는 far away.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져가는 10월의 아름다운 이 밤에 수많은 바람 불어온대도 날려보내진 않을래. 잊혀질까 두려워 곁을 맴도는 10월의 아름다운 이 밤을 기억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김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